핑크퐁.
시골쥐와 서울쥐. 서울쥐가 시골쥐 집에 놀러 갔어요. 시골쥐는 도토리로 정성껏 요리를 했지요.
에게, 먹을 게 고작 도토리뿐이야? 시골쥐야, 나와 함께 서울로 가자.
시골쥐는 서울쥐를 따라서 도시로 왔어요.
우와, 서울은 정말 으리으리하구나.
시골쥐는 고기와 케이크가 가득한 서울쥐의 식탁을 보자 눈이 휘둥그레졌어요.
시골쥐야, 마음껏 먹어. 서울엔 항상 먹을 것이 많거든. <laughs>
시골쥐가 음식을 먹으려는데 문이 벌컥 열리고 사람들이 들어왔어요.
아이고, 배고프다.
이 요놈의 생쥐들! 아유,
시골쥐야, 어서 숨어야 해. 찍찍찍찍.
서울쥐가 시골쥐를 식탁 밑으로 잡아끌었어요. 사람들이 나가자
아유,
음, 아, 디저트 먹어야지. 응?
서울쥐가 다시 식탁 위로 껑충 뛰어오르며 말했어요.
<laughs> 자, 이제 아무도 없으니 다시 실컷 먹자고.
시골쥐가 다시 음식을 먹으려는데 이번에는 어디선가 고양이가 나타났어요.
이놈들을 잡아먹겠다!
으아! 생쥐 살려!
서울쥐와 시골쥐는 헐레벌떡 쥐구멍에 들어가 몸을 바들바들 떨었어요.
서, 서울쥐야, 난 시골로 돌아갈래. 초라한 음식을 먹더라도 마음 편한 곳이 훨씬 나아.
시골쥐는 음식을 거들떠보지도 않고 뒤돌아섰답니다.